막 랍스터, 대게, 뭐 큰 새우 뭐 이런 건 줄 아셨죠? 네. 하지만 더 맛있는 느타리 버섯이에요. 정말 싱싱하고 너무 이뻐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아, 돈 내고 갖고 왔습니다. 네, 돈 내고 사왔어요. 요거 이만큼 뭐 밥도 해먹고 무쳐서도 먹고 볶아서도 먹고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장아찌를 좀 담아 보려고요. 입맛 없을 때 가끔 있는데 그때 장아찌류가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. 느타리버섯 장아찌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저 아린네요. 어, 버섯을 한번 좀 데칠게요. 안에 있는 수분도 좀 빠지게 하고요. 또 내용물, 그 물들이 좀 많이 좀 잘 밸 수 있도록 살짝만 데치겠습니다. 아우, 진짜 실해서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 장아찌 물은 그냥 저는 간단하게 간장, 설탕, 식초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끓여요. 안 끓이시는 분들은 서-, 어, 소주도 넣고 하시긴 하던데 저는 끓여서 하고 있습니다. 설탕, 식초, 간장 이렇게 넣고 팔팔 끓여볼게요. 장아찌 물이 좀 끓을 동안 이 버섯 아까 데쳐놓은 거 물 좀 뺄게요. 그 버섯 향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막 과도하게 물에 씻거나 그러지 않았고요. 그냥 거품 많이 있는 거 좀 제거하는 겸 해서 한 번만 물에 살짝 헹궜어요. 그리고 물을 좀 많이 먹고 있으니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꼭 손 깨끗하게 씻었어요. 어, 병은 깨끗하게 소독해서 말려놨고요. 이 안에다가 좀 넣을게요. 이렇게 그 간장 끓인 물 다 넣었고요. 요거는 사기로 되어 있는 바-, 수저 받침대인데 깨끗하게 삶았어요. 삶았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는 이유가 뜨지 말라고. 네, 요 버섯들이 뜨지 말라고 좀 넣어놨어요.
자, 삶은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으차. 완성! 너를 유자차라고 부르고 버섯을 먹겠다. 아, 요거 담으면서 아까 살짝 하나 빼서 먹어봤는데 요 상태로도 너무 맛있어요. 새콤달콤한 게. 근데 간도 짭짜름하니까요. 요거 냉장실에서 좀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 우선 요 상태로 실온에서 한 하루 정도 뒀다가요. 냉장실로 바로 좀 넣어 넣어 볼게요. 쫀득쫀득하고 맛도 괜찮습니다. 느타리 버섯은 정말 맛있어요. 우리나라 버섯 최고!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